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오늘은 이제 그 모양을 하나씩 뭔가 제가 임의로 만들어서 이걸 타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. 사실 아마추어 분들께서 상대가 모양이 커졌을 때 타개를 힘들어 하시는 경향이 있고, 이거를 정답을 외운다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타개를 하면 되는구나, 원리를 기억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흑의 이제 그 우변과 하변 모양이 상당히 넓습니다. 지금 양날개 형태인데요. 이런 형태에서 일단 지금 저는 첫 수를 어깨 짚는 걸로 꼽았습니다. 삼선에 돌이 있을 때 눌러가는 걸로 일단은 첫 번째 삭감의 지점을 잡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흑돌이 3선에 없고 전부 4선에 올라와 있다면 약간 골치 아픈 문제가 되고요. 4선에 올라와 있는 돌이 있다면 양날개를 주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단 어깨를 짚을 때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있는데 이 흑돌의 간격입니다. 흑돌의 간격. 지금은 두 칸이기 때문에 어깨를 짚는 거고요. 이 간격이 넓을 때는 다른 방법을 쓰셔야 합니다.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? 이 아래로 민다면 뛰는 것보단 그냥 뻗을게요. 지금 뛰는 게 오히려 타개가 좀 힘들 수도 있고 튀는 게 변수가 많으니까 그냥 뻗겠습니다. 물론 넘어가는 거는 되게 불만 없습니다. 그냥 치받고 젖힐게요. 아래쪽 두 칸이 집이 된 게 좀 불만이실 수 있지만 흑의 모양이 뭐 원체 넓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또 많이 이상한 건 아닌데 백이 조금 괜찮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백이 조금 괜찮고요. 흑은 보통 이제 이렇게 날일자로 올라오거나 하죠. 백은 두 칸에 뛰어나오면 되겠습니다. 백이 흑돌이 낮았기 때문에 중앙으로 문제없이 잘 진출한 모습이고, 그리고 흑의 집도 그렇게 크진 않죠. 상방 호각이 되겠고요. 위로 민다면 뻗고 뻗어갑니다. 이것도 역시 그냥 뻗는 걸로 기억을 할게요. 흑이 이제 막히는 게 아프기 때문에 날일자로 하나 달려야 합니다. 그때 백이 뛰어나와서 두시면 역시 타개가 문제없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반면에 다른 수단들, 한번 다른 수단들도 보실 텐데요. 지금 어깨는 이제 뭐 가장 쉬운 방법이고요. 다른 수를 둔다고 한다면 우변 어딘가를 들어가는 수인데, 이건 이제 눌러가는 거에 비해선 조금 위험 부담이 큽니다. 위험 부담이 크고요. 이걸 이제 들어가신다는 이야기는 뭔가 이제 뒤에 맛을 노릴 실력이 안 되신다면 약간 위험한 방법이 되겠습니다. 상당히 어려운 수법인데요. 프로의 느낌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보통 이제 뭐 이런 거를 뻗거나 뭐 붙이거나 하실 텐데, 백은 여기 점에 붙이는 수를 사실은 조금 노리고 있는 겁니다. 여기 점에 붙이는 수를 고급자 버전이에요. 흑이 젖힌다면 끊습니다. 이게 지금 얘랑 콤비거든요. 흑이 단수를 치면 나가고 로 칠 때 나갑니다.
흑이 이어야 하는데 그때 뻗어갑니다. 물론 축은 안 되기 때문에 흑이 아까 축으로 몰 수는 없었고요. 백은 지금 이 형태의 마음가짐은 얘가 죽어도 되니까 얘를 이용해서 중앙의 형태를 잡겠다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흑은 이렇게 잡는 정도일 텐데요. 백이 그때 이렇게 꼬부려서 막아간다면 백이 잘 됐죠? 지금 어차피 흑이 꼬부려도 막히면 또 받아야 되기 때문에 꼬부리지도 못하고 여기는 항상 이렇게 선수가 되는 자리입니다. 백이 타개가 잘 된 이 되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수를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여기 들어간 다음에 뛰는 수를 많이 두시기 때문입니다. 특히 이게 양날개가 펼쳐져 있을 때는 한쪽을 풍덩 들어가서 뛰게 되면 이 돌이 무거워져서 반대쪽이 집이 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굳이 지금 만약에 돌이 높다고 하더라도 한 칸 뛰는 수는 두시지 마시고요. 흑이 뻗건 붙이건 좀 더 가볍게 움직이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뻗는다면 나래자로 나가주세요. 붙이는 거 좀 어렵다 치고요. 흑이 건너붙이거나 하면 버리는 겁니다. 이거는 삭감을 했다고 치고 이 축머리를 이용을 하면 되겠죠. 물론 이런 강력한 수단도 좋지만 그냥 원거리에서 나 축이 있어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도 흑이 결국은 요 녀석 때문에 뭔가 좀 신경이 쓰일 수가 있고, 예를 들어 차렷할 때 이런 것만 갖다 놔도 때문에 받아야 되기 때문에 백이 어느 정도 타개가 잘 된 모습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칸만 안 두셔도 이런 들어가는 수도 충분히 둘 수가 있겠습니다. 한 칸보다 일단 훨씬 빠르게 나갈 수가 있어서 흑이 끊지 않는다면 더 좋죠. 자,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